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바로 인천 지역 한번 왔습니다. 뭐 연수구 일대 송도라든가 아니면 서구 일대 미추홀이나 청라 쪽 이런 곳들의 가격 상승률 뭐 상당히 높습니다만 그 안에서도 알짜를 찾기 위해서는 아직은 그래도 가격 상승률 앞으로 높아질 곳 이런 곳을 좀 찾아볼까 하다가 바로 저희가 인천시청역 인근을 찾게 됐습니다. 인천시청역 하면 어떻습니까? 이미 1호선과 2호선, 물론 인천 1호선과 2호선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GTX-B 노선이 들어오는 곳이죠. 송도에서 마석까지인데요. 인천시청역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곳은 서울역과 여의도역을 단 17분, 18분대로 돌파할 수 있는 서울의 중심축과 굉장히 인접한 지역으로 변할 곳입니다. 그러면서 주변 지역들의 많은 재개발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이곳이 과연 얼마나 앞으로 더 개발이 될 것인지 현지 상황을 들어보는데요. 서강부동산의 대표님이십니다. 이분으로 말씀드리면 찾아뵙기 어렵고 인기가 많으신 분이셔서 저희가 섭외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공학도로서 차트로 풀어내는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을 위해서 인천시청역 주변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될 건지 간략하게 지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천시청역을 보게 되면 현재 남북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인천도시철도 1호선입니다. 이거는 1999년도에 개통이 되어 있고요. 동서로 쫙 이렇게 나 있는 그 인천 도시철도 2호선 2016년 7월 말에 개통이 됐습니다. 개통된 지가 한 4년여 됐지요. 현재 상당히 이제 무량으로 다니고 있지만 거의 이제 만차로 다닌다 이런 소문이 돌고, 저도 역시 이제 출퇴근할 때 이 열차를 이용을 해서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천의 이제 가장 큰 그 개발 이슈는 GTX B 노선입니다. 알다시피 B 노선은 송도 인천대 입구역을 출발해서 두 번째 인천시청역을 정차하고 부평역을 거쳐 마석까지 가는 노선인데요. 인천에는 단 3개 역사만 있습니다. 송도역, 인천시청역, 다음에 이제 부평역 그렇게 돼 있고요. 며칠 전에 이제 제4차 철도 구축망 계획 중에 추가 검토 사항으로 도시철도 2호선이 이제 안양 연장이 추가 노선으로 이제 그 선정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현재 운현역까지 이제 그 다니고 있는데요. 인천 대공원역에서 신천리를 거쳐 가지고 광명역, KTX 역사를 거쳐서 안양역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그렇게 되면 인천시청역에서는 GTX 타면은 여의도라든가 서울역을 단번에 갈 수가 있겠고, 또한 인천 지하철 2호선을 타게 되면 KTX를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죠. 또한 안양역 쪽으로 가게 되면 뭐 신안산선이라든가 아니면 서울로 진입할 수 있는 노선들이 많으니까 쉽게 환승을 해서 서울로 접근하는데 유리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인천이 가장 그 저평가되었다 이렇게 이제 소문이 이제 돌았던 이유는 서울과의 접근성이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인천의 GTX라든가 아니면 뭐 인천 지하철 2호선 연장이라든가 아니면 제2경인전철이라든가 며칠 전에 발표를 했죠.
공항철도 급행화라든가 뭐 이런 그 노선들이 이제 대규모로 생기다 보니까 인천의 전체적으로 서울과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이 되는 효과가 나타났죠. 그러다 보니까 집값에 반영이 돼가지고 좀 인천이 핫하게 지금 가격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테일하게 이제 포커스를 해보면요, 새 집이 없습니다. 새 집이 없다 보니까 이제 개발 호재와 더불어 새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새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라는 거는 택지 개발이나 재개발 둘 뿐인데 역시 재개발 뿐이죠. 그래서 현재 인천시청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재개발 구역이 네 군데밖에 없습니다. 백운주택 1구역이 있고요. 여기가 철거 완료가 됐을 겁니다. 이번 달 중으로 아마 철거 등기까지 완료될 것으로 예견이 되죠. 여기는 이제 조합원 분들이 이름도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으로 이렇게 단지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가장 가깝다고 그러죠. GTX 역사에서 간석 성락아파트 구역입니다. 세대수는 좀 작아요. 미니 세대지요. 462세대 정도가 됩니다. 시공사는 이제 한신인데 아마 지금 현재 이주 명령이 나가지고 곧 이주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제 우측으로 가시게 되면 또 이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간석동에서 가장 이제 정비 구역이 큰 곳이죠. 여기 상인천 초등학교 이제 주변 구역인데요. 여기는 이제 세대수가 2568세대, 현재 관리처분 총회를 5월 22일 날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현재 GTX 역세권의 대단지에, 여기 보면 초등학교 있죠. 초품화를 품은 단지죠. 그리고 이제 좌측에 보면 인천의 허파라고 불리는 중앙공원이 놓여 있습니다. 현지를 가보면 상당히 넓어요. 넓고 운동시설이라든가 이렇게 숲이라든가 공원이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이 중앙공원 이쪽에서 이 시청 쪽으로 넘어가는 오버브릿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두 군데 이렇게 오버브릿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이제 동암역에서부터 저기 여기 터미널까지 전부 다 이제 다리를 설치해 가지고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인천시에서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 현재 두 군데는 이제 완성이 됐고요. 이 시청역에 이제 주민을 위한 인프라도 하나하나 이제 갖춰져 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보면 여기가 이제 다복마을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세대수는 1115세대, 철거는 완료가 됐습니다. 시공사는 이제 포레나 한화건설이 이제 맡고 있죠. 그리고 일반 분양은 아마 다음 달 정도에 이제 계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동구에는 인천시청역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재개발 구역이 네 군데 뿐입니다. 그 외에는 다 해제가 됐죠. 여기도 이제 대표적인 구역인데 우신구역인데 이제 작년에 이제 해제 절차를 밟다가 이제 가처분 신청을 해가지고 지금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을 하게 되면 특히 이제 소형주택이라든가 이제 공동주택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상당히 환영을 하는데, 큰 건물이라든가 단독주택이라든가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감정평가 금액이 나오면 내 자산이 반토막이 난다, 이런 그 생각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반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그 해제 소송이 끝나게 되면 해제가 만약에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지역주택조합이 추진을 하겠다고 지금 프랭카드를 걸고 그 사무실을 지금 개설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그것도 만만치 않은 <laughs> 작업인데 그냥도 자연스럽게 하는 것도 안 하는데 그렇게 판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인천에는 이제 지금 현재 그 지역주택조합 추진하는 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재개발 해제 구역들 많은데, 인천에서는 성공한 데는 <laughs> 송도에 두 군데, 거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땅이 확보가 됐으니까 성공했던 거고요. 그러고 이제 숭의동에 이제 운동장 부지, 그것도 역시 땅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고, 매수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 외에는 성공한 데가 별로 없습니다. 진행 중이지만 앞으로 앞이 잘 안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진행이 이제 어느 정도 잘 정착화되고 잘 되고 있는 이 재개발 구역이 부상이 되고 프리미엄 가치가 상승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프리미엄은 뭐 대표님 많이 붙었어요?
많이 붙었어요. 지금 현재 이제 대장주라고 생각하고 있는 여기 이제 인천 앞으로 미래의 랜드마크 단지, 상인천 초등학교 이제 주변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84 기준으로 하면 3억 한 5천. 그래서 물건이 없어요. 매매가 거래 없고.
아예 물건이 없다. 최고네요, 입지가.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74, 그것도 이제 그 3억 2천까지 나왔다가 요즘은 이제 84로 이제 인기가 집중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약간은 74가 좀 소감 상태인 것 같아요. 6월 1일부터 세법이 개정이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양도세가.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급매로 좀 몇 개를 내놓은 분이 있어요. 이제 그분들은 보면은 2억 8천까지 이렇게 이제 8천까지 이렇게 이제 그 매매를 그 내놓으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59, 이제 24평짜리인데 2억 1천, 2천 이 정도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틈새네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그 투기 지역이 이제 2020년 6월 19일 날 투기 지역으로 지정됐거든요. 여기 상인천 같은 경우는 2011년도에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득했고, 다 여기 보면 투기 지역 이전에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득한 동네이기 때문에 전매금지라든가 5년간 재당첨 금지는 요거는 해당이 돼요. 5년간 재당첨 금지는 예를 들어서 백운주택 1구역도 가지고 있고 이것도 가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현재는 이제 분양 신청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관리처분 났고, 그래서 여기는 해제가 된 거나 마찬가지죠. 여기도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그 5년간 재당첨 그거는 아마 소멸이 되죠. 분양 신청이 했기 때문에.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남동구에는 이 네 군데에 전부 이렇게 보면 새 집이잖아요. 요게 다 합해 5,000세대가 안 됩니다. 현재 이렇게 지도를 보시게 되면 여기 대단지 아파트가 많습니다. 이제 여기 힐스테이트인데요. 여기 롯데캐슬하고 그 1, 2, 3단지 해가지고 8,900세대예요. 그리고 이제 래미안은 이제 2,400세대, 어울림은 이제 1,700세대. 그리고 요게 이제 입주년도가 이게 어울림이 이제 2005년, 여기 이제 힐스테이트 롯데캐슬이 2007년, 그리고 래미안이 2008년. 그래서 가장 그 신축에 해당되는 거는 래미안이 되겠죠. 그게 이제 2008년, 그래도 10년이 넘었죠. 근데 예를 들어서 GTX가 2027년에 이제 개통된다고 그러면 10년 안쪽 아파트가 없습니다. 다 20년이 넘지요. 그러다 보니까 실수요자들이라든가 아니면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거는 새 아파트 났어요, 요즘. 지금 현재 보면은 뭐 한 2만여 세대가 넘어요. 뭐 중소규모 단지까지 합치면 그건 한 2만 한 3천 세대가 돼요. 그러면 이분들만 해도 여기 5천 세대가 안 되는데 경쟁이 되겠죠, 이것만 해도. 그러다 보니까 이 새집 수요 때문에 상당히 요즘 그 역세권의 이제 재개발 구역이 핫하게 이제 떠오르게 되는 거죠. 출발지인 송도역을 가보면 퍼스트파크 같은 경우는 이제 13억을 찍었어요. 한 정거장밖에 안 되는데 서울은 더 빨리 가지요, 시청역에서. 그러다 보면 여기도 아마 영향을 많이 이제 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가격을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하잖아요. 13억인데 어떻게 될 거냐. 저도 13억 이상 갈 거라고 봅니다.
아, 이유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지금 여의도 가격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의도 15분밖에 안 걸려요. 저기 송도는 한 정거장 차이밖에 안 됩니다.
2, 3분이죠.
네, 그렇게 되다 보면은 여의도의 반값, 송도의 80%.
오!
그렇게 되면은 13억 이상은 간다고 예측이 가능하죠.
굉장히 역시 차트를 읽는 남자 <laughs> 공학도답습니다. 그냥 근거 없이 말씀하신 게 아니라 여의도와 지금 송도를 적당히 믹스를 했습니다. 50%, 80% 역시 숫자로.
마지막으로 뭐 인천 시민분들이나 아니면 외지에서 인천을 바라보고 있는 시각이 있는데요.
네.
그동안에 이제 말도 많았던 뭐 이부 망천이라든가 인천 가면 저평가되었다. 인천도 생각을 해보면 옛날 인천이 아니고 미래지향적인 인천이다. 잘 보시고 투자하신 분이나 그 실수자분들 잘 판단을 하셔서 내 집 마련하는데 도움이 되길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지금 상인천 초등학교 한번 잠깐 왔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인천 그 남동구 일대에서 가장 큰 재개발지거든요. 그래서 그 재개발지가 바로 상인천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2568세대가 들어오는 가장 큰 대단지라서 들려봤습니다. 지금 상인천 초등학교가 제 왼쪽으로 보이고 있고, 지금 주변 지역 한번 살짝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돌게요. 이렇게 돌게요. 이렇게 좀 낙후된 여러 가지 뭐 세차장 뭐 이런 식으로 건물들이 보입니다. 네, 재개발을 해야 되겠군요. 지금 재건축이 아니라 재개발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재건축 규제의 틈새인 곳이라 이렇게 많은 세대가 들어오는 곳에 물건이 하나도 없다. 그리고 현재 지금 과정은 관리처분 총회가 5월 22일 날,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5월 22일 날 열린다고 합니다. 작은 골목길로 해서 오래된 빨간 벽돌, 우리가 재개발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빨간 벽돌로 이루어진 건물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 일대에 구축 아파트 2008년, 2007년도에 있는 대형 단지 아파트들이 있었죠. 힐스테이트나 아니면은 자이 아파트들에 사는 주민들이 새로운 아파트를 이곳에서 얻고자 예, 사신 분들도 많고 실거주자들이 많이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조합원들 보면은 서울의 재개발지보다는 그래도 길들이 널찍널찍하고 저밀도인 편이지요. 재개발지 치고는. 그러다 보니 예, 세대도 좀 많이 들어올 수 있고 개발이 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인천시청역 일대에는 4개의 곳이 지금 개발 중이죠. 그중에 이곳이 가장 늦습니다. 왜냐면 세대가 크다 보니까. 그런데 생각보다 이렇게 뭐 언덕이 많거나 해가지고 막 구릉지대에 있는 게 아니라 좀 땅이 그래도 평평하게 평지로 잘 되어 있어서 개발하기에 좋은 지형이 돼서 대단지가 들어왔을 때는 예, 입지적으로 지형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어울림이나 그리고 그 건너편에 이제 대장주 아파트들이 쫙 들어서 있죠. 힐스테이트나 래미안, 뭐 자이 이런 것들, 이런 아파트들이 다 말씀드린 것처럼 다 20년이 가까워 오기 때문에 당연히 이곳은 주변에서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는 지역이겠습니다. 인천시청역 앞에 와 있습니다. 이미 인천에 가장 잘 알고 있는 전문가분을 만나보고 왔죠. 그래서 그곳이 그렇게 변하고 있는지 말씀하셨던 현장들의 검증을 한번 왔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곳은 뒤로 보이시나요? 인천의 허파라고 할 수 있는 중앙공원입니다. 이곳이 지금 다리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위에 가교 역할로 하는 다리들이 쭉 연결이 돼서 더 이상 신호를 기다린다든가 하는 단절이 없이 바로 다이렉트로 공원을 쭉 산책하듯이 갈 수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환승센터가 생긴다는 것이죠. 인천시청역 6번 출구와 7번 출구 사이에 지금 환승센터 GTX-B 노선이 들어옵니다. 인천은 어떻습니까? 가장 주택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지역이 인천 지역이라는 것은 이미 다 보도가 돼서 알고 있을 텐데요. 특히나 뭐 연수구 일대 아니면 서구 일대, 미추홀, 뭐 또 청라 이런 지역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틈새 지역을 또 찾아오는 것이 이혜리의 현장을 가다일 텐데요. 바로 인천시청역이죠. 인천시청역의 GTX B 노선 주변 일대를 한번 살펴보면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제가 느낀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인천시청역 일대뿐만 아니라 인천 일대가 상당히 생각보다 쾌적한 그런 주거 지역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서울의 어느 지역보다도 잘 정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길들도 널찍하게 그리고 바둑판 모양으로 잘 닦여져 있는 인천시청역 일대의 주변들은 아파트 단지들도 잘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오래됐다는 거 빼놓고는 주변의 인프라들 잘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까지 가격이 오르지 못했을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여기였습니다. 서울과 얼마나 인접하느냐는 지리적인 위치가 아니라 물리적으로 얼마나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느냐는 교통수단이었습니다. 앞으로 그러나 굉장히 많은 인천 노선이 잡혀 있지요. 이렇게 계속해서 서울의 중심축 업무 지역과 연결되는 노선들이 들어선다고 했을 때는 인천시청역 일대가 알짜 지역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혜리 소장의 현장을 가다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곳으로 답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